안녕하세요. 실시간 킨지우입니다. 모두 안녕하고 안녕하세요. 갑자기 갑자기 배가 으, 응, 빨리 찾으면 좋겠다. 아이씨, 왜 들어왔대? 아니야. 어휴, 겨우 됐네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얘 왜 이래? 으, 응? 말이 뭐, 아, 그게 무슨 말이야? 이거 내 거거든? 잠깐. 야, 꽃님. 거짓말도 작작 쳐. 지금 발뺌하고 쫌쫌거릴 시간에 사과를 하지. 역겨워. 우액. 참는 중. 야, 니네 머리가 안 돌아가? 나는 사과를 할 기회 줬는데 개무시하고 심지어 이 꽃님은 나보고 뭐? 아잉? 아잉? 저 멍청이 머리가 안 돌아가나. 그러니까 공부를 더럽게 못하지. 그렇게 지랄했던 시간에 공부 좀 하던가. 그리고 이 핑크 너는 뭐 내놔? 너 때문에 내 멘트 날아가는데 내놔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너는 내 멘트 내놔. 니네들이 적당히 아니 작작 좀 해. 알겠어. 너네 둘이 차단. 실강 끕니다.